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근령보살입니다. 날씨가 이제 많이 풀려서 꽃샘 바람은 막 불어요. 근데 그래도 따뜻합니다. 자, 오늘은요, 귀인을 알아보는 법 또는 만나는 법입니다. 내가 귀인을 만나려면, 원한다면 내가 어떤 이의 귀인이 되어야만 나도 내 주위에 귀인이 있더라 이 말입니다. 그죠? 자, 10명 중에 내가 귀인이 되었더라면 뭐 5, 6명은 떨어져 나가요. 뒤통수를 친다 이 말입니다. 그죠? 그러나 4명 정도는 주위에 내 귀인이 남아있더라 이 말입니다. 자, 사람이 인생에 살면서 본적만 해도 번다 그래요. 그죠? 부와 명예와 돈, 이런 거 갖고 가질 않습니다. 그죠? 살아서 잘 살아야 행복합니다. 자, 귀인을 알아보는 법 있죠. 알아보는 법. 예, 주변에 보면은 매사가 다 부정적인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그 반면에 긍정적으로, 늘 긍정적으로 사고 처리를 하고 대화를 해도 늘 긍정적으로 나누는 친구들이 많아요. 그런 분들 또한 귀인입니다. 그리고 귀인은 서로 윈윈할 수 있어야 서로가 흥이 나서 왔다 갔다 힘이 돼줄 수 있죠. 그죠? 그리고 또 그런 사람 또한 내 좋은 귀인입니다. 그리고 대화를 할 때 상대와 토킹이 아주 잘 됩니다. 잘 되다 보면 어떻게 해요? 좋은 아이디어가 나옵니다. 그죠? 그 아이디어로 해서 큰 무언가 창출을 했다. 그러면 그렇게 했던 그 친구가 나한테는 더할 수 없는 큰 귀인이에요. 그죠? 나와 그리고 또 다른 색깔을 들고 있는 친구들이 그쪽에서 또 이렇게 친하면은 내가 안 가지고 있는 거를 그쪽에서 또 뺄 수가 있고, 그 친구의 그 색깔을 또 내가 또 모르던 색깔을 알게 되면은 또 뭔가를 많이 이렇게 이뤄 나간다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색깔이 틀린 친구들하고 조금 어울려라. 그럴수록 내가 내 주변에 없던 것들이 많이 생겨요. 좋은 게. 그래서 귀인은 특별한 게 없어요. 내가 부지런하면 귀인을 많이 만날 수가 있고, 또한 그 상대자도 내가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귀인들이 많아요. 많지만은 오늘은 짧게 이렇게 귀인에 대해서 근령보살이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요 성불하시고요. 좋은 날 되시고요. 응원합니다.